이제 대한제국이 저런 걸 했기 때문에 이제 서울에 본격적으로 이제 근대적 건물들이 막 들어선 것이 일제강점기니까, 일제강점기에 일본인들 역시 같은 방식으로 이제 이것이 일본 권력이죠. 일제 식민지 통치 권력의 의지를 표현하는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첫 번째는요, 일본인들이 많이 거주했던 지역을 서울의 특권적 지역으로 바꾸는 것이었어요. 어디였느냐? 처음에 1882년에 청나라와 임오군란이 났을 때 청나라가 임오군란을 진압하기 위해서 청나라 군대 4,000명이 서울에 들어왔거든요. 이때 조선 정부는 이제 청나라에 어쩔 수 없이 원병을 보냈으니까 상민수륙무역장정이라고 하는 통상조약을 체결합니다. 그리고 통상조약을 체결하면서 청나라 상인들은 서울과 양화진에서 아무 제한 없이 주택을 구입하고 점포를 설치해서 장사할 수 있다고 하는 한성 개장권을 줍니다. 이런저런 절차를 거쳐서, 우여곡절을 거쳐서 이 권리는, 서울에서 장사할 수 있는 권리는 청나라 상인이 독점했던 것이 1885년에 조선과 외교관계를 맺은 모든 나라로 확장됩니다. 일본도 그때 그 권리를 얻죠. 그래서 일본 상인과 영국, 원래 영국이 이제 강력히 요구를 해서 이 한성 개장권, 서울에서 장사할 수 있는 권리를 이른바 최혜국 조관에 의거해서 모든 조약 상대국한테 나눠준 건데 이 권리를 적극적으로 누린 나라는 청나라와 일본이었어요. 청나라 사람들하고 일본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래서 서울 전체 아무 데서나 장사할 수 있다니까 들어와서 여기저기에 이제 집을 사고 점포를 열었는데 요즘과는 달라서요. 서울에 있던 조선의 시전상인들이 이걸 참고 보지를 못한 거죠. 서울의 시전상인들은 역을 부담하면서 장사를 하는데 불평등 조약에 의해서 외국 상인들은 세금도 안 내고 장사를 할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 아무래도 외국 상인들이 유리하죠. 시전 상인들 상권 빼앗긴다고 해서 이 일본인 또는 청나라 사람들, 이 상인들을 몰래 공격하는 일이 흔했어요. 자꾸 분쟁이 일어나니까 이제 1885년에 조선 정부와 청나라 대표와 일본 대표가 모여서 협상을 합니다.
서울 전역에 조약상으로는 서울 전역 아무 데에서나 건물을 사고 점포를 열 수 있도록 했지만 그러자니 너무나 분쟁이 많다. 차라리 따로 청나라 사람들과 일본 사람들이 살 거류지를 지정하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 서로 합의해서 거류지를 제한하는 협약을 체결합니다. 어렵지 않아요. 그때 일본인 거류지로 할당된 지역의 중심도로를 해방 이후에 일본인들의 중심이라고 해가지고 충무공의 이름을 따서, 시호를 따서 충무로라고 이름 붙였고요. 중국인들한테 중국인 거류지로 할당했던 지역은 중국을 무찔렀던 을지문덕 장군의 성을 따서 을지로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을지로가 1885년에는 중국인 거류지였고요. 충무로가 1885년에는 일본인 거류지였어요. 청일전쟁으로 중국인들이 파하고 조선에서 한때 확 물러갔어요. 그러자 중국인들이 차지하고 있던 거류지도 일본인들이 또 차지했죠. 그래서 충무로와 을지로를 비롯 포함해서 남산 아래 청계천 남쪽 일대를 일본인들이 다 차지하게 됐어요. 거기를 일제강점기에는 남촌이라고 불렀어요. 본래 남촌은 남산 밑에만 불렀던 이름인데 일본인들이 자기들 거류지를 남촌이라고 해서 지금 서울 중구 지역을 차지한 거죠. 이야기가 나온 김에 사실 서울의 중구란 이름이 아주 특이해요. 25개 구 중에서 동서남북구가 없는데 중구만 있어요. 이 이름, 이것도 식민지 잔재예요. 일본인들이 붙인 이름이거든요. 자기들이 서울의 중심에 산다고 해서 일본인들이 사는 지역을 중구라고 부르고 나머지 이제 한국 사람들, 당시 표현으로는 조선인들이 더 많이 사는 지역은 뭐 종로구, 구제를 실시하면서 종로군이, 성동군이, 동대문군이, 마포군이 이렇게 붙였던 거죠. 예, 그 중구 지역을 남촌이라고 불렀고요. 종로구 일대를 북촌이라고 불렀어요. 일제강점기에는. 그리고 일제강점기에 그런 말이 유행했어요. 서울의 남촌은 밝고 북촌은 어둡다. 저 사진이 1910년대 남산에서 본 서울 모습이에요. 지금 소공동 일대나 이제 명동, 충무로 일대는 근대 도시예요. 상대적으로 3층, 4층, 2층 이상의 석조 건물들이 쭉 늘어서 있어서 마치 유럽 도시 같은 양상을 보이는데, 더 넘어가서 시청 북쪽으로 올라가면 여전히 조선식 초가집, 기와집들이 늘어서 있어서 한 도시 안에 근대와 전근대가 병존하는 양상을 보여주죠. 이렇게 만들어 놓음으로써 이제 일본과 조선이 바로 이 도시에서 대비되게 1910년대부터 그런 작업이 시작됐던 거예요.
그리고 이 대비를 좀 더 선명하게 표현하기 위한 의도적 공작들이 진행이 되죠. 자, 1915년에 조선물산공진회를 경복궁에서 개최하면서 경복궁 전각 대부분을 헐어버립니다. 헐어버리고 그 빈자리에 가건물들을 세워서 무슨 전매관이니 연예관이니 뭐 이런 것들을 세워서 사람들을 불러들여 관람을 시킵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물산공진회가 끝나자마자 바로 경복궁 정면에 조선총독부 신청사 건물 공사에 착수해서 1926년에 완공하죠. 딱 보면 르네상스 양식의 석조 건물인 조선총독부 청사가 앞에 딱 하니 놓여 있고 그 뒤로는 조선 양식의 궁궐 건물들이 퇴락한 채로 방치된 이런 경관을 보게 만들어요. 그럼으로써 어떤 걸 느끼게 만드느냐. 자기도 모르게 일본은 문명이고 조선은 야만이고, 일본은 선진이고 조선은 후진이며, 일본은 진보이고 조선은 정체나 퇴보다 라는 느낌을 갖게 저렇게 공간을 조작한 거죠. 하필이면 경성부청도 원래는 지금 신세계백화점 자리에 있었어요. 그 경성부청도 총독부 지을 때 바로 그 해에 덕수궁 맞은편, 대한제국의 전국이었던 덕수궁 맞은편에 짓고 덕수궁 전각도 대부분 헐어버립니다. 그래서 왼쪽 아래 사진에서 보듯이 덕수궁에서 쭉 바라보면 우뚝 솟은 옛날엔 시청 건물이 보였고 덕수궁은 퇴락한 모습을 간직한 걸로 보이는 거죠. 똑같은 비교예요. 원구단도 마찬가지였어요. 대한제국의 상징 공간이었었는데 원구단 본 건물은 헐어버리고 부속 건물인 황궁우만 남긴 채, 지금 남아있는 게 황궁우뿐이거든요. 그리고 원구단이 있던 자리에 호텔을 지었습니다. 네, 두 개가 대비되는 거죠. 마치 조선적인 것은 하나의 부속물로서 낡은 시대를 상징하고 일본이 지은 것은 새 시대를 상징하는, 그렇게 함으로써 자연스럽게 일본 식민지 침략 논리에 스며들도록 그렇게 만든 겁니다. 게다가 잔디를 깔았어요. 건물을 한 자리에 빠짐없이. 지금이야 이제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풀이 잔디가 됐어요. 어디나 깔려 있어요. 산 깎아서 전부 잔디 심어놓고 골프장 만들어 놓는 게 한국의 문화가 돼버렸습니다. 근데 본래 잔디는 무덤에 심는 풀이었어요. 한국 문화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삶과 죽음 사이의 거리를 아주 멀리 벌려놓는다는 거예요. 한국 사람만큼 죽음과 죽음을 연상시키는 요소들을 싫어하는 사람이 없어요. 어디에 무슨 납골당이 생긴다 하다못해 뭐 화장장을 말할 것도 없고요. 그러면 뭐 그 인근 몇 킬로 이내의 주민들이 다 머리 두드리고 나오잖아요. 곳곳에 현수막 걸어놔요. 도시 안에 조선시대는 심지어 서울에서 죽은 사람은 서울에서 묻힐 수도 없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서울 시민 죽으면 다 서울 밖으로 나가요. 지금까지도. 네, 그만큼 삶과 죽음 사이의 거리를 넓히는 문화이고요. 그래서 옛날에는 죽을 사자를 연상시킨다고 건물에 4층도 쓰지 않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잔디는 한자 이름으로 사초예요. 무덤에 나시는 풀이라서 사는 사람들의 집에는 심지를 않았어요. 저 시골에 꽤 오래된 집들 한번 가보세요. 문화재 가옥들 가보시면 마당에 잔디 심은 집이 없습니다. 사찰에도 잔디는 안 심어요. 근데 경복궁이든 창덕궁이든 창경궁이든 전각이 없는 자리에 빠짐없이 일본인들은 잔디를 심었습니다. 당시 한국 문화에서는 한국인들이 알기에는 저건 무덤에 쓰는 풀이에요. 궁궐을 왕조의 무덤으로 바꿔 인지시키는 방식으로 조선의 역사, 조선의 존엄성, 조선의 이른바 전통 이런 것들을 이제 무시하는 또는 짓밟는 그런 공간 정치를 시행했던 거죠.